아, 후샷은 예상.
위도 컷. 야타 컷.
그 겐지한테 죽어고 좀.
3명 컷. 4명 컷.
아직 안 찼어요.
아직 없죠? 지금. 어, 망했다. 진짜 잘못 썼다.
나이스. 뭐지?
접으실래요?
지금 가죠?
우리 라인 안아 지키길 개 잘해.
어, 죽겠어. 앞에서 자꾸.
진짜로 할만한데.
석양이 진다.
나이스. 아, 싫어요?
푸시합시다.
근중님 앞 지금 푸시죠? 조심.
야, 뒤에 류승룡.
와, 우리 겐지가 더 많이 썰었다.
땡중에 적게. 뭔데? 이놈들. 이거 뭔데? 어, 존나 패! 존나 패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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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퍼 나 때린다. 위도 있다.
죽음을 맞이해라.
와, 나이스.